자, 아이씨, 야!
아니, 쌤, 저 이거 의자 집어넣어야 되는데.
다 맞춰놨는데 또 왜? 너 진짜 왜 일부러 그러지 너? 방금 다 맞힌 거 봤잖아. <laughs> 진짜. 너 왜 그래?
아니, 의자에 걸려서 쓰러지는
아니, 그 미리 얘기하든가. 왜 다 맞춰놓고 그때 움직여? 이게 머리에다 걸면은 목소리가 잘 안 돼서 이렇게 들고 할게요. 근데 왠지 이렇게 들고 하면 왠지 약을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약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옛날에 그런 거 많이 했죠. 알바로 약을 팔고 시골 가서 할아버지 속이고 사기치고 그런 것들을 했죠. 자, 우선은 우리 유닛 2에서 명사, 대명사의 밑줄 그어져 있을 때 첫 번째 대명사의 일치라고 되어 있는데 대명사의 일치는 요 세 가지 중에 하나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it이 맞냐 they 불 좀 꺼주면 안 돼? 지훈아, 거기 불 좀 꺼줘봐. 그건 아니고.
좋아요, 좋아요. 꺼요, 꺼요.
제일 뒤에 건 켜야지, 그렇지. 왜 너희는 왜 원장님한테 붙잡혔고?
아니, 원장님 물어보셔가지고.
자,
안녕하세요.
대명사의 밑줄이 그어져 있어요. 다시 말해서 it이나 they의 밑줄이 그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단수가 맞냐, 복수가 맞냐. 그럼 해석해서 뭐가 맞냐 찾아야 돼. 또는 them이 맞냐, themselves가 맞냐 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주어랑 목적어랑 같은지 봐야 돼. 그 다음에 you가 맞냐, yours가 맞냐, 비교 대상이 같아야 돼. 요 세 가지를 다 아셔야 돼요. 자, 다시 말씀드리면, 자, they의 밑줄이 그어져 있다? 요거 가리키 그들은 뭐뭐를 한다. 그럼 그들이 뭘 가르치는지 분명히 앞줄이 있을 거 아니야. 해석해서 찾아야 돼. 근데 거기가 만약에 books야. 그럼 they가 맞겠지. 그지? 근데 거기가 a book이야. 그럼 it이 맞겠지. 해석을 해봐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them이 맞냐, themselves 맞냐는 어떻게 해야 돼? 주어랑 목적어랑 같아야 돼. 그래서 뭐라 그랬어? He loves him이 맞다, 틀리다는 판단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내용을 봐야 돼. 그래서 he loves him 가능하죠.
그죠? 근데 아니야. 태연이는 그런 쪽이 성향이 아니야. 그때는 그 문장은 틀렸지. He loves himself가 맞겠죠. 그렇죠? 그래서 앞뒤 내용을 봐야 돼. 그 사람의 성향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you, yours는 뭘 했어요? 자, 내 팔이 너보다 길어요. 말이 안 되지. 그냥 성키도 내가 얘보다 작은데 내 팔이 얘보다 길 수는 없잖아. 그죠? 내 팔이 네 팔보다 길어요. 요런 비교를 해야지. 그죠? 서울의 기온이 뉴욕보다 높아요. 틀렸지. 왜 틀렸어? 뉴욕의 기온보다 높아요. 이렇게 해야 돼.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렇게 말을 안 하거든. 그래서 헷갈려. 그래서 제가 궁극의 기술로 뭘 가르쳐줬죠? they에 밑줄 그어 있으면 어떡하라고? 풀지 말라고. 넘어가라고. 왜냐면 얘가 답이었던 적이 거의 없어. 그래서 다른 것부터 풀어. 세모 치고. 알겠죠? 되게 어려워. 진짜 어려워요. 그래서 우선은 다른 것부터 풀고 다른 거에 답이 없으면 그때 해석하고 푸세요. 얘는 무조건 해석을 해야 되니까 전체 문장을 다 봐야 돼. 어렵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 대명사 일치에서는 요 세 가지가 적혀 있으면 되고요. 결국엔 해석으로 풀어야 된다예요. 혹시 안 써 있는 분은 여기 잠깐 쓰세요. 워크북에다가 여기 피드백 용지에다 써놓으시고 나중에 옮겨 적으세요. 안 써 있는 사람 이거 적으세요. 자, 피드백 5페이지에 대명사의 일치에 이걸 적으시면 돼요. 요 세 개를. 시간이 좀 많이 없다. 이거 필기를 필요하신 분은 제가 나중에 보내드릴 테니 우선 이렇게 보시기만 하세요. 설명을 좀 할게요. 그 다음에 명사 수식어의 일치는 자, 우리는 중학교 때 many가 맞냐 much가 맞냐 했단 말이야. 고등부에서 근데 안 나와. 뭐로 나오냐면 many랑 똑같은 a number가 나와. 근데 much와 똑같은 a great deal of가 나와. 하지만 요즘은 이것도 시험에 안 나와요. 시험에 뭐가 나와? 요게 나와. 수일치 문제로. 자, 똑같은데 앞에 a일 때와 the일 때 are이냐 is냐가 바뀌어요. 보이시죠? A number of animals는 뭐라고? 많은 동물들. 많은 동물들이야. 그래서 animals가 주어야. 그래서 are가 되는 거야. 여기는 동물들의 숫자는 number가 주어야. 그래서 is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수일치 문제가 나와요. 알겠죠? 시험 범위 들어가면 또 보게 될 거예요. 이런 거 지금 할 때 다 암기 안 돼도 돼. 시험 범위 딱 들어갔을 때, 저거 전에 배웠던 것 같은데 그 정도만 기억나도 좋아요. 알겠죠? 근데 딱 봤는데 저 처음 봐요. 그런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야. 그렇죠? 그 다음에 형용사 부사 밑줄은 형용사나 부사에 밑줄이 그어져 있어. 그럼 이거 진짜 어려운 문제입니다. 우리나라만에는 형용사, 부사가 별로 차이가 없어. 구별이 없단 말이야. 영어는 구별이 확실해. 확실해. 두 개 차이가. 우리나라만은 이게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헷갈려. 헷갈린단 말이야. 그리고 구별도 잘 짓지도 않고. 근데 영어는 안 그래. 형용사는 무조건 명사 꾸며줘야 돼. 부사는 나머지 꾸며줘야 돼. 형용사가 부사 자리에 들어가면 안 돼. 둘이는 상극이야. 그러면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준다고 그거 갖고 풀 수 있느냐? 못 풀어. 안 돼. 우리나라 사람 못 해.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라 그랬죠? 형용사 들어가는 자리만 외우라 그랬지. 여기 be, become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들어가. 그다음에 make, find, think 뒤에 명사 뒤에 형용사 들어가. 이거 말고는 다 부사야. 이거 말고는 다 부사야. 알겠죠? 이거 말고는 다 부사예요. 단 그거 말고도 여기 보면 많이 있어요. 이만큼. 이건 나올 때마다 암기하시면 돼요. 그리고 하나 더 주의해야 될 거 이것도 써놓으세요. 자, be동사 뒤에 부사가 나왔어. 근데 이게 맞을 수 있죠. 이게 왜 맞는 거지? be동사 뒤에 형용사잖아. 근데 be동사 뒤에 부사가 나와도 맞대. 그건 언제야? 여기. 여기에 형용사가 있으면. 이게 왜 그러지? 왜 그러지? 뭔지 아는데 말하기 좀 곤란하지? 그지? 대답할 줄 아는데 이건 뭐야? 자, 봐. 자, she's running 됐죠? 동사에 ing 붙이면 형용사가 돼요. 형용사가 되는 거야. 달리고 있는 이란 형용사야. 그럼 여기에다가 부사를 넣어도 되지. 왜? 어, 미친년인가? 이건 좀 그러네. Happily가 running을 꾸며주는 거야. 행복해 하면서 달리고 있다. 이 부사가 형용사를 꾸며주는 거야. 이렇게. 알겠어요? 요거 이해 안 되면 시험 기간에 이런 지문이 나오잖아. 그럼 그때 외워. 그치? be동사 뒤에 부사가 나오는 경우 꼭 암기하셔야 돼요. 알겠죠? 시험에 잘 나옵니다, 이거. 그래서 작년에도 시험 문제 나왔던 것 중에 부사 관련된 건 다 이거였어. 다 이거였어. 100%. 형용사 부사 관련된 거. 비교급 수식 부사는 그냥 암기하시면 됩니다. 비교급 꾸며주는 애들 much, even, still, a lot, far 얘네가 비교급을 꾸며줘요. 다시 말해서 얘네 뒤에는 more나 또는 er 붙은 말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얘도 시험에 나오지 않아요. 현재는 너무 쉬워서 참고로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따 문제 풀이할 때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했던 게 저기 비교 구문 밑줄. 비교 구문에서는 시험에 나오지 않습니다. 시험에 나오지 않고 앞에 했던 게 그대로 시험에 나와. 자, 여기 보세요. 아까 앞에 필기했던 거랑 똑같지? 아까 앞에 필기했던 거. be동사 된 형용사 나온다. 감각동사 된 형용사 나온다. make, find, think 된 형용사 나온다. 그 내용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거 아까 했던 거. 자, she is happy, happily. 뭐가 맞죠? Happy가 맞지? 여기까지는 아시죠?
네.
근데 요 앞에다가 앞뒤에다 as만 넣는 거야. 이렇게 she is as happy as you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as as 빼고 보면은 그냥 이거 be동사 문제랑 똑같아. 그냥 똑같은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요것만 필기해 놓으시면 특히 어려움은 없어요. 필기 안 되는 분은 요거 나중에 하시면 됩니다. 비교 대상의 병렬 구조, 이것도 아까 했던 거랑 똑같아요. 내 팔은 너보다 길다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내 팔은 네 팔보다 길다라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그거 얘기고, 비교급 관용 표현은 the 비교급 플러스 the 비교급이라는 건데 요거는 이따가 우리가 복습할 때 이따 우리 문제풀이 할 거거든요. 문법 시간에. 그때 요거 문제풀이 할 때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기까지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늘 지난 시간 했던 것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거야. 형용사 들어가는 자리, 부사 들어가는 자리는 정해져 있다고. 근데 부사 들어가는 자리가 훨씬 많아. 이따만큼. 누가 이거 아, 목소리 작게 하니까 더 힘드네. 부사 들어가는 자리가 겁나 많어. 이따만큼 많은데 형용사 들어갈 자리는 이거밖에 안 돼. 그 형용사 들어갈 자리를 외워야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해야지 편한데. 아. 그래서 형용사 들어갈 자리 어디야? Be, become, 감각, make, find, think, did. 요거만 암기하시면 돼요. 끝이야. 맞죠? 다시 한 번 말씀, 제가 가르치는 영어는 야매입니다. 시험에 나오는 것만 하는 거예요. 이대로만 하면 시험 문제 틀릴 일은 없어요. 알겠죠? 하지만 영어는 아니에요. 자, 그리고 독해 지난 수업 시간에 우리 여기 30번부터 했어요.
지훈아, 지금 숙제하는 거야?
어, 지훈이 지금 숙제? 그래, 잘해. 잘했어.
두 문제 못했구나.
자, 여기 보세요. 30번 어휘 문제인데 어휘 문제는 우선 뭐부터 확인하랬지? 밑줄 친 단어부터 확인하라고 그랬지? 자, 우리가 지금 새로 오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인데 저희가 독해 문제는 독해 수업은 첫 번째 유형 독해부터예요. 유형 독해가 뭐냐면 이 각 수능에 나오는 모의고사 나오는 이 번호마다 문제풀이법이 정해져 있어. 그거부터 알려드리는 거야. 그 다음에 패턴 독해를 해요. 독해마다 생긴 것마다 똑같이 해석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걸 알려줄 거야. 그건 이따 독해 시간에 할 거고. 자, 30번은 항상 어휘 문제예요. 수능에서, 모의고사에서. 내신에서도 어휘 문제가 두 문제에서 세 문제가 나와요. 똑같아, 풀이 요령은. 무조건 밑줄 친 단어부터 확인해봐. 그리고 이 중에서 단어를 최소한 3개 이상 알겠어. 그러면 푸는 거야. 여기서 자, encounter가 뭔지 몰라. eliminate 제거하다 알겠어. conservative 뭔지 몰라. 그 다음에 어디 갔어? 3번. 4번. 여기 unquestionably. 얘는 질문, 아, 모르겠어. Correspond 모르겠어. 못 푸는 거야. 해석이 나머지 다 돼도. 그래서 단어부터 확인하고 세 개 이상 알겠으면 푸는 거야. 최소한 세 개를 알면 세 개가 답이 아니구나. 그럼 둘 중에 하나 찍어야지 50% 될 거 아니야. 근데 단어를 두 개밖에 몰라? 못 푸는 거야. 찍어도 30%잖아. 아, 그냥 찍어도 20%인데 못하러 풀어. 그래서 단어를 세 개 이상 모르면 풀지 마. 우선은. 알겠죠? 그리고 항상 밑줄 친 어휘는 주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제문을 참고로 해서 푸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제문이 어디냐? 여기야. So. So가 들어가면 주제문이야. 왜 so가 들어가면 주제문일까?
그래서.
그치. So가 그래서잖아. 그래서. 그래서 주제를 말할 거잖아. 그래서 일반 보통 과학은 되게 보수적이래. 보수적이래. 얘네들은 뭔가 새로운 거 찾으려고 하지 않는데 그냥 있는 것만 확인만 한대. 그게 주제야. 그럼 봐봐. 여기 5번 볼까? 만약 일반 과학자가, 정상 과학자가 실험 결과를 얻었어. 그 패러다임에 correspond 상응하는, 그러니까 똑같은 그러니까 자기가 알고 있는 규칙과 딱 일맥상통한 결과를 얻었어. 그럼 걔네들은 일반적으로 그들의 실험이 잘못됐다고? 아니지. 아까 얘가 뭐라 했어? 보수적이랬지. 변화를 싫어한다 그랬지. 어? 자기가 알고 있는 거랑 똑같은 결과 나왔어? 그럼 걔네는 성공인 거야. 이게 faulty가 아니고 얘가 success가 나야지. Successful. 아니면 얘가 잘못된 거지. 그지? 얘가 잘못된 거죠. 이해됐죠? 어. 주제와 관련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요것들은 다 우선 해석이 돼야지 이걸 하지. 해석이 돼야지. 해석이 되려면 뭐부터 해야 돼?
단어.
단어부터 해야 돼, 무조건.
이야, 노란색이네.
단어만 나열해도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그 관련된 해석 방법은 이제까지 많이 했는데 오늘 독해 시간에 다 총망라해서 다시 한번 할 거예요. 오늘. 그래서 1, 2, 3단계로 다시 한번 할 겁니다.
노란색.
자, 그리고 31번, 32번 문제가 지난번 했는데 우리 원래 31부터 34까지는 빈칸 문제예요. 빈칸. 빈칸이 뚫어져 있어. 그 빈칸에 뭐가 들어갈지 알아내는 거야. 그럼 빈칸에 뭐가 들어가냐? 이제까지 문제 중에 99%는 주제가 들어가. 주제가 곧 빈칸이야. 주제가 곧 빈칸. 이제까지. 근데 이유는 간단해. 요 전체 큰 여러 지문 중에 여러 단어 중에서 단어 하나만 뚫어놓거나 한 문장만 뚫어놓거나 이게 뭔지 맞추려면 전체를 보고 판단할 수 있어야 되잖아. 전체를 통관하는 내용이어야지만 우리가 풀 수가 있단 말이야. 그게 아니면 못 풀어. 문제 잘못 낸 거야. 잘못 낸 거야. 그래서 수능 문제 이제까지 99%. 99%라는 건 정답률이 빈칸 문제가 막 25% 이럴 때가 있었단 말이야. 그때는 주제가 아니었어. 그래서 나도 못 풀었어, 거의. 25%는 거의 찍기야. 거의 찍기. 아, 그냥 찍어도 20%인데. 근데 정답률이 25%다 그럼 문제 잘못 낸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적이 한 두 번 있었거든요. 그거 제외하고는 항상 주제야. 그럼 얘도 봐. 31번도 주제는 항상 제일 앞이나 제일 뒤에 있다고 그랬죠. 그죠? 그리고 주제는 연결사랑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제일 앞문장 보시면 보스, 글씨 안 보이시면 여러분 지문 보셔도 돼요. 보스 주변에 너는 항상 사람을 발견할 거야. 어떤 사람이냐면 친구인 척하고 좋은 동료인 척하는 그리고 감정을 같이 느껴주는 그런 사람 척하는 사람이 있을 거야. 어? But 나왔네? 얘가 주제지 이제.
하지만 걔네들은 진짜로 속해 있는 건 아니야 라고 되어 있죠. 진짜는 아닌데 친구인 척하는 새끼들이 있다는 얘기네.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은 만약 그들이 헌신이 부족하다면 너랑 같이 그 항해를 하는데 어려운 날씨에 그들은 너의 배를 버릴 가능성이 높대. 그러면 여기 뭐 들어가야 돼? 힘든 시기는 뭐를 테스트할 시간이야? 단어 중에서 뭐가 제일 나아? 리더십이야? 충성도야? 창의성이야? 충성도죠. 그죠? 주제문하고 무조건 관련이 있습니다. 그죠? 32번도 마찬가지로 주제문 보시면은 지금 제가 왜 자꾸 yet이나 but 이런 거 나오면 주제문이란지 아시겠어요? 이거 주제문은 어디다 쓰는지 정해져 있어요. 제일 첫 문장 하면 제일 마지막 문장 아니면 연결사 통해서 이렇게 쓰라고 미국 책에 써 있어. 미국 국어 책에 써 있는 거야. 내가 이렇게 가르치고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걔네 책에 그렇게 써 있어. 그걸 말해주는 것 뿐이야. 그래서 이걸 미국이나 영국이 썼다면 무조건 거기 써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보시면 그러나 그러나 여기 있지. 요거 보고 풀면 돼. 그러나 이 일을 같이 한대. 아름다운 조화를 가지고서 그리고 너의 경험을 조합을 한대요. 하지만 우리는 걔네들이 그렇게 강력하게 연결되는 잘 모른대. 그러니까 우리가 머리가 무슨 기능을 할 때는 머리가 기억하고 암기하고 할 때는 여러 가지 기능이 섞여서 작용을 한대. 그 말이 여기 써 있잖아. 그럼 여기 뭐 들어가야 돼? 너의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보존하기 위해서는 눈에 띌 정도로 인식이 될 정도로 너는 너의 모든 뇌 기능을 한꺼번에 사용한다. 똑같은 말이잖아. 그죠? 아까 밑줄 친 거랑 똑같은 말 고르면 되는 거야. 그죠? 하지만 오늘 풀 지문에서는 이렇게 안 풀리는 것도 있어요. 알겠죠? 100% 이렇게 풀리는 건 아니야. 대부분 이렇게 풀린다는 거. 최소한 4개 중에서 두세 개는 다 풀려요, 이걸로. 알겠죠? 자, 독해 요령은 이따 독해 시간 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50분부터 문법 할게요.
나 음료수 먹어. 근데 너무.